보이시죠? 네, 오랜만에 왔습니다. 여기 페이스북 사이트인데요. 자, 여기 메시지라고 나와 있죠? 메시지 창에 가보면 네, 저희한테 쪽지 보내주신 분들이 몇 명 있네요. 아, 북극성님이셨구나. 네, 저한테 어, 북극성님 여기 계시네요. 네, 쪽지 지금 바로 답장해 드릴까요? <laughs> 어떻게 할까요? 네, 네, 여기 일단 북극성님이 있었고요. 진추, 처음이라 잘 모르지만 재밌네요. 이번 중이라 왼손만 쓰니 불편하네요. 친구로 받아주세요. 네, 제가 친구로 바로 받아드렸고요. 네, 민망하시, 네, 저도 약간 민망하네요. <laughs> 여기 북극성님이 계시니까. 네, 처음이라 잘 몰라도요. 저희 방송 보면은 페이스북이 정말로 이렇게 친근한 사이트라는 걸 알 수 있죠. 오히려 싸이월드 이런 거보다 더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한 페이지 안에 정말 큰 페이지로 이렇게 크게 볼 수 있으니까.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봤으니까 이제 옵티머스 Q로 저번 시간에 글 쓰는 거 알려드렸었죠? 글 쓰는 거 한번 다시 알려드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메뉴별로 어떻게 하는 건지 마지막 편이니까 총 정리 겸 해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어? 어딨지? 네. 자, 여러분 보이시죠? 일단 홀드 해제하는 건 기본이죠. 에스엔에스로 들어갈게요. 그래서 페이스북으로 들어가면 네, 일단 제일 처음 여기는 메뉴 중에 제일 처음 상태가 있죠. 네, 여기에서 회원님의 생각을 자유롭게 말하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바로 글 쓰는 곳입니다. 네, 여기가 바로 글 쓰는 곳이에요. 네, 저번 시간에 very hot이라고 썼던 것 같은데 더워서 네, 여기다가 오늘은 뭐라고 쓸까요? 오늘은 What's up 이라고 쓸까요? <laughs> 네, 쿼티 자판을 이용해서 어? What? 기호 What's up 해서 또 기호. 네, 이렇게 해서 어, 여기 동그라미가 있으니까 약간 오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바로 여기에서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듯이 공유 버튼만 누르면은 바로, 네, 바로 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영 초 전에 <laughs> 바로 지금 올렸으니까 영 초 전 What's up? 이라고 제가 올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바로 올라갑니다. 제가 글쓰기를 한 거 보시면. 네, 그러면 이제 친구들의 글에 댓글 달기 같은 게 있는데요. 바로 여기 친구를 누르시면은요. 아니구나. 홈을 가셔서 네, 홈을 가시면 이제 친구들이 이제 글 쓴 것들이 이렇게 정말 쭉 많이 나와 있어요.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뭐, 네, 여러 가지가 나와 있죠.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이 중에 하나를 골라서 이 중에 뭘 고를까요? 자, 이 중에 하나를, 어, 뭘로 하지? 어, 뭐지, 뭐지? 음, 뭐 고르는 게 힘드네요. 뭘 골라야 될지. 자, 제니퍼 리드가 homie, home, 아, homie가 아니라 home이라고 썼네요. e를 이렇게 외국인들은 좀 이렇게 길게 쓰는 게 home가 아니라요. 그냥 home이라고 <laughs> 이렇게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네, 여기에다가 댓글을 달면 돼요. 옆에 여기 플러스 보이시죠? 초록 색깔 플러스. 네, 이거를 눌러서 로딩하고 있네요. 네, 이거를 눌러서 여기 보이시죠? 담벼락 글쓰기, 이게 약간 댓글 형식인데요. 여기 담벼락 글쓰기를 눌러서 그냥 아무런 내용을 쓰면 돼요. 네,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써가지고 <laughs> 아무렇게 써서 댓글을 딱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다 바로 댓글을 쓰시는 거고요. 저는 안 쓸게요, 그냥. <laughs> 네, 그런 다음에 이제 댓글 쓰는 거 아셨고, 저번 시간에 사진 올리는 법 아셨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글 어떻게 쓰는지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자, 이제 페이스북에 있는 친구들의 연락처를 다 이제 제 핸드폰으로 이렇게 옮기는 과정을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여기 친구 메뉴를 가시면요. 이렇게 친구들이 쫙 나와 있어요. 친구들이 쫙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옵션을 눌러서 연락처의 연결이 나와 있죠. 연락처의 연결을 누르신 다음에 모두 가져오기를 클릭하시면 등록증 보이시죠? 지금 오, 되게 빨리 되는데요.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왔어요. 네, 그러면은 이게 바로 제 핸드폰, 제 핸드폰에 있는 주소록에 바로 다 옮겨져 있거든요. 그럼 한번 가서 확인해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주소록, 주소록을 들어가 볼게요. 네, 바로 여기 그룹에 페이스북이라고 해가지고 서른두 명의 친구들이 눌러볼게요. 네, 이렇게 다 알파벳 순서로 이렇게 다들 있네요. 정말 쉽죠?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답니다. 네, 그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우리가 페이스북에서요. 음, 페이스북에서 여기 업데이트를 시간마다 설정하고 싶다 하시면은 바로 또 옵션을 누르셔서요. 설정을 들어가시면 자동 업데이트가 있어요. 이거를 체크해도 되고 체크 안 해도 됩니다. 체크하시면은 자동 업데이트가 시작. 뭐 시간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원하시는 시간대에다가 이렇게 맞춰가지고 하면 되고요. 완료 시간도 이렇게 원하시는 시간에 맞춰가지고 설정 누르시면 되고 여기에다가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 정말 쉽습니다. 네, 업데이트 설정이 변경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면은 이제 끝인 거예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페이스북 오늘로부터 이제 끝이 났는데요. 여러분들 이해 안 가시는 부분이나 뭐 그런 거 있으시면은 다시, 어, 저희 카페 게시판에다가 적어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그거를 보고선 또 그 다음 방송 시간에 또 보여드릴 수도 있고요. 또한 뭐 제가 댓글이나 뭐 새로운 글을 올려가지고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뭐 질문하시고 싶은 거나 뭐 이런 것들 꼭 알려주세요. 네, 그런 다음에 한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꼭 저한테 친구 신청하셨던 분들은 쪽지로 보내주시는 거 아시죠? 그래야지 제가 오조 기프트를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요.